안녕하세요. 소명컨설팅 이 대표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제가 주 7일 근무 300만 원 벌던 분이 워라밸 챙기면서 5천만 원 벌으신 그 수강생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저희 컨설팅을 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이 많이 오십니다. 그런데 이분은 정말 특이했어요. 그래서 처음에 수강 저희 개강할 때 첫날 딱 뵈면 이제 얼굴들하고 그분들이 내셨던 과제들을 제가 이제 분석하면서 아, 이런 성향의 분이 오셨구나, 이런 분이 오셨구나 이렇게 검토를 하는데, 정말 이분이 내신 과제 그리고 이분의 외모를 봤을 때, 그리고 또 나와서 저희가 계속 나와서 발표도 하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분이 나와서 발표하실 때 제가 정말 빵 터지면서 웃을 정도로 정말 특이하신 분이었어요. 어떤 분인지 이야기 풀어드릴게요. 자, 저희가 NSR 3단계에서 정말 중개에서 중개 카테고리와 컨셉트 타겟팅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되게 열심히 적어놓은 부분이에요. 이유가 뭐냐면 이 사람이 1,000만 원, 5천만 원, 1억도 벌 수 있는 사람인데 이상하게 지금 <laughs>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을 벌고 있어. 거기다가 일을 안 하느냐, 7일 내내 중개업에 그냥 계속 모든 게 다 집중이 돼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하다, 이 사람은 돈을 그냥 홍수처럼 쓸어 담아야 되는 사람인데? 라고 했을 때 왜 무엇이 문제였냐. 그중에 가장 많은 사례가 이거였어요. 컨셉트를 잘못 잡고 있다. 그러니까 중개 같은 경우 저희가 외곽에서 했을 때는 처음에, 그리고 제가 했을 시점만 해도 상가니 아파트니 땅이니 큰 경계가 없었어요. 왜냐면 중개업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중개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상이 무엇이든 상관이 없는 게 정상인데, 제가 서울로 넘어갈 때쯤부터 이렇게 얘기 가장 많이 들리는 게 나는 상가 전문이야, 아파트 전문이야, 그래서 나는 상가를 못해, 그래서 나는 땅을 못해, 이런 식으로 다 분류를 하시기 시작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택과 집중이었겠죠. 그래서 나는 원투룸만 할 거야? 아니면 <laughs> 아파트만 할 거야? 이렇게 집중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집중하더라도 다른 카테고리가 왔을 때 같이 하면은 별 문제가 없는데 딱 그거에만 하다 보니까 매출이 이렇게 한정적으로 갇혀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 수강생분은 <laughs> 처음 오셨을 때 이미지가 어땠냐면, 아, 이분 지금 잘 사시나 모르겠네요. 벌써 오신 지 꽤 되셨네. 키가 180이 넘으시는 분이었어요. 마동석을 닮았고 되게 건장한 체격이었는데 제가 여쭤봤어요. 무슨 카테고리를 하세요? 라고 하니까 원투룸을 하고 <laughs> 계신다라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세요. 원투룸 하면 거의 여자분들도 많으시고 좀 뭔가 가정을 이루지 않으신 분들이 잠깐 단기적으로 사실 주거지를 구한다는 개념이 많은데, 여자 혼자 계실 때 만약에 원투룸을 보러 같이 들어가거나 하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저도 제가 일산에서 아파트하고 오피스텔을 할 때 오피스텔 한 번 남자분 보여주면서 제가 한 번 너무 놀란 적이 있어가지고 그다음부터 아예 오피스텔 거의 안 하거든요. 근데 이분처럼 체격이 막 건장하고 <laughs> 얼굴이 아무리 좀 귀염상이라고 해도, 그쵸? 좀 무서운데 180이 넘고 체격도 진짜 이러신 분이 원투룸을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얼마 버시냐라고 물어보니까 7일 내내 일을 한다. 그리고 일을 하지 않는 날에도 고객들한테 계속 문의나 클레임 같은 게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그 친절이 최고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7일 내내 거의 중개업에 <laughs> 집중을 하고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본인이 처음 생각했을 때 중개업이라는 거는 1,000만 원 벌고 2천만 원 벌고 3천만 원 벌고 많이 벌면서 좀 워라밸도 챙기면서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들어왔는데 현실이 어때요? 지금 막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있으니까 365일. 그래서 지금 이거를 몇 년째 했는데 더 이상 매출이 오르지 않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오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아니 지금 그 체격에 무슨 이유로 대체 그 원투룸을 하게 되셨냐라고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사실은 친구가 권해서 <laughs> 친구를 따라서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가장 카테고리 선택하는데 가장 많은 부류예요. 주변에서 권하는 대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분도 친구가 원투룸만 해가지고 몇백을 버는 걸 보고 이제 본인도 이렇게 넘어오셨던 거죠. 그런데 이제 사람이 어때요? <laughs> 오늘은 내가 100, 200, 300을 벌면 만족하지만 한두 달만 지나도 그게 만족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임대료를 저렴하게 가세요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거예요. 일단은 내가 300만 원 임대료를 내면서 1000만 원을 벌어가? 그러면 한 700 정도가 남는다고 치면 처음엔 만족스러워요. 그런데 이게 딱 두세 달만 지나가도 만족스럽지가 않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고정 지출 비용을 줄여서 가는 것을 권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그런데 심지어 이분은 하루 종일 365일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100, 200, 300을 요 정도 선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니까 더 높은 금액을 벌면서도 좀 쉬고 싶다라는 니즈가 있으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셨는데 처음에는 너무 웃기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하시는데 이분이 일을 하면서 거의 7일 내내 일을 하면서 또 저 일요일날 컨설팅 오시려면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그런데도 정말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과제도 너무 성실히 하시는 거예요. 그 이유가 정말 간절함이었겠죠. 나 정말 많이 벌고 싶고 잘하고 싶어 라는 이유였겠죠. 그래서 그러면은 원투룸을 벌일 수 있겠느냐라고 제가 여쭤보니까 지금은 뭐든 할 수 있다. <laughs> 잘할 수 있는 방법만 알게 된다면 정말 뭐든 바꿀 수 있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컨설팅 하면서도 이제 여쭤봐요. 이번에 23기 이제 머지않아 저거 오픈하잖아요. 이번 주 일요일이네요. 4월 6일. 이번에 수강 신청하신 분 중에 진짜 멀리서 오시는 분이 있어요. 제주도에서 오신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제주도에 오시는 분이 예전에 몇 분 여쭤는 봤는데 도전을 하지 못하셨거든요. 제주도에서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만큼 이게 중개업이 내가 방향성만 잘 잡는다면 되게 같은 시간을 투자해도 더 좋은 효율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점점 더 필요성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오시는 분들도 정말 과제 최대한 내가 써낼 수 있는 걸 다 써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꼭 잘 작성해주세요. 그리고 이분도 이제 컨설팅하고 다 하고 과제도 다 잘 내고 진짜 발표도 누구보다 막 되게 열정적으로 하셨어요. 그래서 나중에 우수상도 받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근데 하여튼 이분을 막 컨설팅을 하다 보니까 어머, 원투룸을 하시던 분이었고 그거를 지금 몇 년째 해서 완전히 원투룸의 그 을 마인드가 완전히 <laughs> 세팅이 싹 돼 있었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얘기를 다 듣고 이제 컨설팅 하다 보니까 와, 이 사람 돈그릇 스케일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이분은 1000이어도 좋고 5천이어도 좋고 1억이어도 좋고 모든 돈에 그릇을 다 담아낼 수 있는 사람인데 너무 작은 그릇에 한정적으로 그냥 묶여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 눈에 이 사람의 돈그릇하고 이제 스케일 컨셉이 잡히고 나니까 이제 그걸 일으켜주는 컨설팅을 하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laughs> 나중에 어떻게 되셨냐, 이런 거죠. 이분이 그동안 중개업을 하면서 봐왔던 세상은 친구가 벌던 원투룸 단지였고 거기서 몇백만 원을 벌던 그 세상만 봤어요. 그죠? 그러면 사람들이 그 한계라는 게 정해진 거거든. 내가 본 세상이 전부야. 그래서 우물 안 개구리에서 빨리 나와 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이 다 이런 이유죠. 근데 이제 우리 그 김연아 선수도 봐봐요. 그 당시에 우리나라 자체 내에서도 피겨스케이팅으로 200점을 돌파한다는 건 있을 수 없었다. 뭐 우리나라만이 아니죠. 세계 신기록상 여자 선수가 200점을 돌파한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다 라고 이제 거의 기정사실화가 돼 있었는데, 김연아 선수가 200점을 딱 돌파하자마자 그 후부터 어때요? 지금도 200점을 훨씬 뛰어넘는 선수들이 많이 배출되고 있어요. 그래서 중개업도 똑같죠. 중개업도 내가 두려워. 만약에 그분도 뭐 워라벨도 못 지키면서 365일 일을 하면서도 내가 300을 벌지만 더 벌고 싶었지만 계속 벌 수가 없었던 게 계속 보는 게 그거였고, 또 만약에 야 우리 원투룸으로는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 상가로 넘어가자 했을 때 상가는 정말 위험해 라는 얘기를 친구한테 계속 듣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 이상 <laughs> 확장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다라고 그냥 문을 닫아버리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실제 해볼까 했는데 너무 위험한 상황을 겪고 나니까 아예 시도조차 하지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법률적인 지식과 모든 것이 다 맞물려져야 중개업을 잘할 수 있는 것도 맞는데, 일단 시작 자체가 아무리 <laughs> 시작을 하려고 해도 두려움이 너무 크다 보니까 아예 시도조차 할 수 없었던 영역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친구분한테 중개업이 정말 얼마나 쉬울 수 있는지 이제 사례들을 다 풀어주면서, 제가 풀어주는 사례가 거의 중개 현장에서 있을 수 있는 극단의 사례다 보니까 그걸 몇십 개를 듣다 보면은 현장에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 그 기준치가 훨씬 높아져 버리죠. 김연아 선수의 200점보다 200점처럼 <laughs> 그 정도의 이제 내가 중개업에서는 한계는 여기야 라고 생각했다가 중개업에서 한계가 없구나 라는 그 시야가 트이고 나니까 이분이 되게 자신만만해지신 거예요. 그러더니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종강 2주 앞두고 사장님 무조건 상가하세요. 그리고 이거 하시고 저거 하시고 저거 해서 <laughs> 중개업 꼭 상가로 전향하셔야 됩니다 했더니 이제 다 빵 터지고 난리가 났죠. 그래서 왜냐면은 그 사람마다 중개업을 할 때 그 사람에게 필요한 컨셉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런 걸 좀 더 착용하면 좋고 저런 걸 좀 하면 좋고 이런 멘트를 많이 쓰면 좋고 이 사람은 어떤 카테고리에서 어느 정도의 금액대를 사용하고 이런 거에 대한 컨설팅을 좀 자세히 하고 나니까 이분이 너무 빵 터졌죠. 왜냐면은 그 전에 했던 본인의 컨셉과 본인의 이미지가 완전히 상반됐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컨설팅을 하고 나서 이제 자신감이 넘쳤다라고 하고 나서, 근데 이분이 이제 가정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장 원투룸을 싹 버리고 상가로 전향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이분이 이제 이 다음 세상을 받고 <laughs> 하도 여기 NSR 컨설팅에서 다양한 사례들을 보고 그 사례들이 일반적이지 않고 되게 극단의 사례다 보니까 이제 본인만의 그 <laughs> 머리에서 해결하는 체계, 그리고 법률적으로 위험한 게 무엇인지 상가든 땅이든 위험한 그 마지노선을 파악하고 나니까 이제는 만만해지신 거죠. 그러고 나니까 그 후에 종강한 후에 연락을 주셨어요. 뭐라고 하냐면 상가 통임대로 중개 계약 한 건에 1,000만 원이 넘는 매출을 이뤘고 그 후에 한 건에 5천만 원 등 계약도 했다. 야, 되게 상상할 수 없죠. 처음에는 2, 300, 3, 400 그것도 감사합니다. 100만 원 넘는 계약? 헉, 이거 막 내가 계약하고 나면 그날 막 사건 사고 터지는 거 아니야? 되게 불안했던 사람인데, 야, 1,000만 원, 5천만 원짜리 하고서도 별거 아니야? 당연한 거야. 아, 이 정도야 뭐 별거 아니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정도로 완전히 스케일이 바뀌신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중개업의 카테고리를 자유롭게 넘나들지 못하는 이유가 가장 큰 거는 여기에 있긴 하죠. 법률적인 이론 지식에 묶여있는 사람, 그리고 본인의 컨셉을 몰랐을 때 정말 <laughs> 본인하고 어울리지 않는 그 카테고리에 계시는 경우가 참 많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정말 여기 오시기 진짜 쉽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녀가 3명이었거든요. 거기다가 외벌이였고, 아, 외벌이였나? 아, 와이프분 일을 하셨나? 근데 하여튼 엄청난 도전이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빨리 바뀌지 않는다라면 안 돼! 라는 그 <laughs> 각오 하나로 오셨고, 또 오셔서도 여기서 가르쳐드린 방향대로 정말 열심히 하셨고 성실히 하셨기 때문에 일궈내신 성과라고 기억합니다. 그 후에도 1억 얼마짜리 한다라고까지 저희한테 전해주셨었거든요. 그 후 얘기는 못 들었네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그때 제가 저거 했을 때도 한 번씩 가끔 나타나 주셨는데 <laughs> 영상 찍을 때, 라이브 찍을 때도 한두 번씩 얘기 나타나 주셨는데 궁금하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중개 카테고리와 컨셉트 타겟팅을 어떻게 하느냐, 이게 중개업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신 분 중에서도 아, 내가 지금 매출을 꾸준히 뭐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 벌고 있는데, 아니면 원투룸 하는데 막 워라밸이 없어요, 너무 힘들어요 하시는 분이라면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중개정석 2 책에 몇 페이지야? 3단계고 126페이지. 이 페이지 책을 한번 다시 읽어보시면서 지금 내가 어디로 나아가야 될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 영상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